이걸로 무슨 색깔 할까? 어떤 거?
지민이가 한 친구 핫도그.
응. 이걸로?
응.
보라색으로? 어떤 거 색칠해?
네모.
네모를 색칠해달래요, 이모는.
네모. 네모.
매너.
지민아, 이렇게?
이모 색칠 정말 잘했는데요?
매너 그냥 크롱스티커 하다.
네, 이제 공룡.
음, 그 다음.
뭐 초코. 토마토, 치즈.
조용히 해봐, 엄마 왔어. 지민아, 숨어.
엄마 왔어?
응, 숨어.
나는
이렇게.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열렸어?
응.
네?
딱 왜 이렇게 나와?
봐봐, 누나가 맞춰보자. 봐봐. 누나 뭐 있나 보게. 같이 좀 보자. 옥수수는 어디 있을까요? 누가 먼저 찾지? 옥수수, 옥수수. 어.
지민이가 더 빨랐어.
고구마! 아싸.
누나가 더 빨랐어.
토마토! 아, 그러면 우유!
지금 톱했다.
지민이가 더 빨랐어요. 이모가 그럼 할게.
그러면
사탕! 어우, 지민이가 빨랐어요.
누나도.
바나나 우유. 당근!
제발.
당근!
초코.
딸기 케이크. 마이쮸.
재미가 익었다고.
누나가 이겼지.
아니야.
지민이가 이겼어요.
알았어. 그럼 다시 해보자. 어, 이모, 이 마지막 판. 이번, 이번 판으로 승부는 갈린다.
어.
이번 판 이기는 사람이 진짜 이기는 거야.
재미가 안 해.
지민이가 더 빨랐어요.
왜 갑자기.
그러면은 지민이 빼고 이모랑 지영이 누나랑 해보자. 지민이 안 한대요.
응.
누나 때문에 집에 숲에 올라갈 거야.
어, 지민이 할 거야?
올라가.
노래 때문에 집에 안 갈 거야. 노래 때문에.
기분 나빠졌어? 어, 하지 마.
그럼 지민이 빼고 하자, 우리.
지민아, 맨날 이길 수 없어. 누, 지민이도 이기고 누나도 이기는 거야.
어, 빨리 숨어, 숨어, 엄마 숨어, 숨어, 숨어.
엄마한테 고자질해, 그러면.
엄마, 누나, 누나가, 누나가 맞춰요.
어. 다녀오셨어요. 어?
누나가 지민이가 이거 싶은데.
누나가 이거 맞췄다고 삐졌어.
지민이가 이기고 싶은데 누나가 맞춰서 삐졌어.
누나, 누나 혼나고요.
이건 뭐야?
어린이집에서 받아왔어.
뭐야 그거?
지민아, 너만 이기는 게임은 할 수 없어.
이거 그거 반찬통 그런 거 쌌어.
이, 이거 다 드릴 거야.
누나 안 할래.
나도 안 할래.
아니야.
누나 안 할래.
지민아, 너 큰이모가 곰국 싸줬어.
지민이가 혼자만 먹어.
아, 이거 엄청 맛있는 거 싸줬어.
진짜? <gasps> 직접 하신 거래?
응.
<gasps> 엄청 귀한 거다, 이거.
근데 이거는 저거는 애들이 학교에서 좀 늦게 끝나 가게 출근하면 5시 40분인데 어린이집에서 근데 그걸 받아왔어?
응.
여기 비타민 하나 있네. 이건 아빠 거니까.
아빠 거야?
응.
음.
이거 멋서 해봅시다.
다시 게임 해봐? 그럼 지민이 또 삐질 거야, 안 삐질 거야?
없을 거야.
안 삐질 거야? 그럼 이모가 해보세요.
지민이 잘해야 돼.
이거 봐봐.
응.
지민이가 잘 맞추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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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이모 퀴즈 내주세요.
어, 시작합니다.
아, 손, 손 저리 빼주세요.
응.
가, 아, 이렇게 다 대고 해야지, 같이 하려면.
아, 여기에다 봐봐.
야, 그렇게 하면 나는 못 보잖아. <laughs> 나는, 나는, 나는 못 보잖아.
나
같이 해야지. 아, 누나 안 할래. 누나 안 할래.
이거 제발.
정정당당하게 해야지. 누나 안 할래.
이거, 이거 빠져나오주세요.
당근!
지민이가 읽었어.
딸기 케이크!
지민이가 읽었어.
누나가 이겼죠?
지민이가 읽,
옥수수!
제가 읽었어.
누나가 이겼지.
지민이가 읽었다고.
오렌지, 오렌지!
어, 어, 저기 있는데. 내가 한번 봐줬다.
지민이가, 지민이가, 지민이가,
누나가 봐줬다.
쿠키!
제가 읽었어.
너가 진짜 이겼다고 생각해?
치즈케이크!
지민이가 읽었어.
고구마!
제가 읽었어.
딸기 우유.
이모, 누나가 이겼죠?
예.
딸기 우유.
이모, 지혜가 읽었어.
이모, 누나가, 누나가 이겼죠?
딸기 우유 빨리 먼저 찾는 사람.
딸기 우유? 딸기 우유가, 딸기 우유 없잖아.
뭐야?
딸기 우유 없어? 바나나 우유.
누나가 이겼죠?
지혜가 읽었어.
누가 이겼는지 말해주세요, 이모가.
알았어. 이번, 이번 판에 이제 먼저 맞히는 사람 이기는 거야.
응?
빨리. 사과.
누나가 이겼죠?
지혜가 읽었어.
누나가 이겼죠?
지혜가 읽었어.
알았어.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어.
빨리 나.
이거 여기다 버릴 거야.
여기 나.
누나가 아니니까.
그래, 그럼.
지민아, 봐봐. 누나, 누나 손 잡아봐.
이거
누나 손 잡아봐, 지민아.
조심해.
지민이는 혼자만 할 거야.
지미 혼자 놀아야 될 것 같아.
토끼가 몇 마리 있어, 지민아?
내, 내 말.
네 마리 있어. 진짜 네 마리네?
하나, 둘, 셋, 넷.
토끼 귀여워? 토끼가 어떻게 해?
까쭈, 까쭈, 까쭈. 하우스 토끼도 있고, 여기 누아 토끼도 있어.
노란 토끼도 있어. 어떤 토끼가 제일 귀여워? 지민이 토끼?
응. 누나 토끼.
누나 토끼?
응. 까쭈.
깡총 어떻게 해, 깡총?
까쭈.
<laughs> 다시 불러줘. 아빠도,
엄마도 누나도
지니도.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 어, 저거, 저거. 고기니도, 하마도, 악어도, 사자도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 누나도, 아빠도, 엄마도, 진이도, 코끼리도, 나무도, 하마도, 악어도, 사자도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해. 끝.
끝?
응.
끝!
개구리 있네.
우와, 거기 동물지 지민이 우리 집에서 이거 봤는데.
응. 앵무새도 나오네.
앵무새, 에, 앵무새 봤는데.
앵무새 봤어?
앵무새, 앵무새, 도, 여, 여자 사는 거 말고, 바다에 사는 거 보라고 했는데.
어, 근데 바다에 사는 게 안 나오고 새들이 나오네. 어쩌지? 우짜스까잉.
네?
우짜스까잉.
어?
왜? 뭐가 또 있어?
하늘, 하늘, 뭐가 지나왔는데.
하늘에 뭐가 지나갔어?
아까, 아까, 앵, 앵무새가, 앵무새가, 열매 먹던데, 얘도 열매 먹는가?
어. 아, 얘도 열매를 먹나?
응? 뭐야?
우와! 파도다!
응? 어?
응?
바다 동물이 안 나온다.
안 나와?
응.
그러네. 바다 동물들이 안 나오고 바다만 나오네. 지민이는 바다 동물들이 좋은데.
응, 맞아. 아.
맞아. 해봐.
여기에
어.
가보도 돼?
누구 있어요? 해봐.
가보도 돼?
어. 누구 있나?
나가다.
와, 노을이다.
나가. 와, 바다다.
와, 새다. 해줄게, 앉아. 앉아.
자, 시작. 야, 지민이도 하는데. 아, 환장하지.
안 하네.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진이야, 진이야.
앉아봐.
다시 시작.
시작.
하! 하! 아유, 넌 안 돼.
다시 줄게.
어, 다시, 다시 줘봐. 앉아봐. 시, 시작.
시작.
이 지네도
빨리 간식이나 줘! <laughs> 간식 줘, 그냥.
다시, 다시, 다시.
안 해, 안 해, 얘 못해.
진이야, 손 다 같이 안- 얹는 거야. 시, 시.
지민이도 해봐, 지민이도.
아빠도 해요.
아빠도 해요.
아빠도 이거 찾기예요.
다 같이.
어, 빨리 와봐, 지민아, 빨리.
집에 가서 저기 게임해요.
간식 주기, 간식 주기 게임 한다고요?
네.
같이 해봐요, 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손 다 같이 올리는 거야.
어디, 어디, 아빠 구경해 볼게. 한번 해봐.
아빠 뭐 하는 거 보고.
시, 시, 시.
어디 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봐봐, 지민이, 지민이,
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 한번 해봐.
시,
지민이
시, 시,
시작.
앉아봐.
시작.
아빠도 해요.
어, 어디 하는 게 하는 거 볼게.
아버지도 팔 올려요, 그냥.
시, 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진이 올려! 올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집에 가서
진이 안 했어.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진이가 할 수 있다.
집에 가서 저기 게임 하는 거예요.
아, 간식 주기 게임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누나 놓여봐.
어?
내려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는 거야?
네.
네. 네.
아우, 이뻐, 진짜. 우리 집이 너무 이뻐.
엄마도 넣어봐.
시. 아, 나, 시, 아, 여기다 올릴 거야, 엄마.
어.
지민아, 아빠 와봐. 지민아, 아빠 와. 아빠랑 누나 뭐 하나 와. 지민아, 아빠랑 누나 뭐 하나 와봐.
엄마 진이 좀 데리고 와봐.
진이야. 진이야.
아, 왜 이래, 정말.
미안. 미안.
야, 내가 누워줄게, 누워줄게.
응, 누워줘.
응?
예.
뛰었어.
이것도 뛰어봐요.
뛴 거라고.
이거?
네.
진짜 뛴다? 으아!
아, 아파.
으아!
아,
안 떨어지는데, 지민아?
아, 징그러.
아, 진야.
진이야, 먹어. 해야지, 지민아.
에, 진이 그래서 아니라.
진이야, 먹어.
에,
진이 먹어.
진이야, 먹어. 먹어.
먹기.
아, 이거 없이 그냥 해봐.
이거,
먹어.
먹어, 진이야.
먹어.
이거 줘도 돼?
사료 먹어. 응. 먹어.
진야 먹어.
자, 자.
다 먹어. 줘봐.
아, 떼면 안 돼. 아플 것 같아. 진짜 아플 것 같아.
지민아, 아빠 아파.
어.
어.
안 떨어져.
아, 아플 것 같아. 잡아당기지 마.
아니,
지민아, 하면 안 돼.
괜찮아.
그거를 뺑 돌려봐.
먹어. 어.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네.
아니, 나 여기.
너, 너도 귀를 매일 돌려봐라, 떨어지나.
그게 아니라 나 여기 있었잖아.
귀를 매일 돌려봐.
쥐젖이, 쥐젖이 여기 있었잖아.
크기가 틀리잖아, 크기가.
아, 그건 그래.
이만한데, 지금. <laughs> 진짜 다 이- 똑같아?
아, 그건 그래.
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야! 야!
아빠도!
병원 가서.
아빠도?
이모도!
진이도? 진이.
진이 올려! 진이 제발! 진이 제발! 할 수 있어!
진이 먹어!
진이 여기다 올려.
진이도 올려!
Oh yeah.
누나는? 누나도? 줄 거야?
나는 나는 줄 거래. 고마워 지민아. 1번 형아는? 와 엄청 잘 만들었다 지민아.
오늘 지민이 학원하고 왔는데 누나랑 형아랑 있어서 어때?
놀랬어?
좋아? 지민이가 만들었다고? 엄청 잘 만들었네. 와 누구 먼저 먹을까?
이거 살짝 주는 것 봐.
아니 하나만 하나만.
응. 지민아 하나
어, 형아. 형아.
잡으래.
지민아 고마워.
지민이 먼저 먹어봐.
근데
아.
지민아 이거 다시 닫자 이제. 이따가 엄마 아빠 보여드려. 알겠지? 맛있어 지민아? 한번 누나도 먹어봐.
이것도 맛봐봐.
이것도 못 봐봐 하얀 색깔.
왜? 지민이가 만들어서 너무 맛있다.
알겠지?
보라색이 여기 있나? 빠져나서 바라봐. 빠져나서 바라봐. 보라.
가도 돼요, 좀?
얼마 보내야 돼? 많이 나오지.
왜 찍어?
내가 엄마 아버지 대리운전 해주는 첫 기념일이잖아.
나 누구한테 열선
아, 드라이브 스루가 지영이한테 좀 무리일 수 있어.
언니 살살 가도 돼요?
어?
어, 살살 가도 돼요?
드라이브 스루 무리 아니에요.
뭐?
드라이브 스루 할 수 있어요.
야, 드라이브 스루가 뭐가 문제야? 저기 가서 쓰면 되는데.
햄버거 사가.
어, 할 수 있어.
어?
햄버거 사.
할 수 있어.
내가 쏠게.
해, 그럼.
응.
가지고 뭐 햄버거 사지 뭐.
어, 가자.
사.
지민아, 들어와.
뭐 소고기 먹고 햄버거 먹으려니까 좀 그렇긴 한데. 어?
오늘 엄마 아버지의 대리운전을 처음 해준 날이니까 기념으로 찍는 거야.
아, 시작하.
지민아, 지민아, 누나 운전 잘해?
누나 운전 어땠어? 지민아 누나 운전 어땠어?
누나 운전 잘해?
어? 좋았어. 아 좋았어. 누나 최고 해야지. 감사합니다.
어, 자, 여기.
들어가서 먹어.
집 찾았다.
지민이 집 찾았어? 일로 와.
여기, 여기, 여기.
할머니 여기에 여기 이러는 거야.
어, 여기가 지민, 여기 내가 지민네 집이야?
여자. 네.
아닌 것 같은데?
아니에요, 네. 아니요, 네. 아니요, 여기 집이 집이에요, 네.